저기가 슈퍼차저에서 가까운 첫 번째 건물이거든요. V3 같고요. 8개가 있습니다. 쌀국수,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셔도 되고, 진주는 다 무료. <laughs> 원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그냥 사람들의 쉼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참 좋은 분도 많이 만났고, 예. 안녕하세요, 에코카라이프 팀장입니다. 오늘 진주 쪽에 70마일 블랙박스가 좀 이상한 증상이 난다고 해서 한번 가서 보고, 교체도 가능하다고 하면 해드리도록 그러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갈 수 있는 거리가 좀 한계가 있어서 바로는 못 갈 것 같고요. 완주 슈퍼차저 쪽으로 한번 들렸다가 그렇게 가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로에서 출발을 했고요. 완주 슈퍼차저까지 2시간 18분 193km를 간다고 하고요. 도착은 39% 배터리가 남는다고 합니다. 도착 시간은 7시 39분이고요. 지금 서울 초입만 이렇게 막히고 나머지는 우선 안 막힐 것 같아요. 저도 5시 전까지 빨리 서울 수도권을 6시 전까지 빠져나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막히기 시작하네요. 자, 익산 IC에서 1.7km의 완주 슈퍼차저가 있습니다. 예, 거리가 너무 가까워요. 슈퍼차저는 고속도로에 설치된 경우가 거의 없죠. 예, 없다 보니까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슈퍼차징을 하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완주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2분, 뭐 심하면 좀 막혀도 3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익산 IC에서 나와서 1.7km 정도 가면 바로 있습니다. 그게 메리트인 것 같아요. 자, 우선 한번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지금 저는 precondition을 걸어놨고, 원래는 도착하면 39% 정도 남는다고 했는데 지금 보면 31% 남는다고 합니다. 예, 지금 좀 많이 달렸어요. <laughs> 원래 100으로 달리는데 110 구간에선 또 110으로 밟아주고, 에어컨도 좀 켰다가 휴게소 잠깐 들려서 화장실 갈 때 감시 모드도 켜졌었고요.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쪽에 이렇게 프렌즈 이제 스크린 골프장이 있는데 저기가 슈퍼차저에서 가까운 첫 번째 건물이거든요. 네, 없죠. 슈퍼차저 없고요. 아무도 안 쓰고 있고요. 제가 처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3 같고요. 8개가 있습니다. 네, 지금 50분 걸린다고 나와 있고요. 31% 정도 있었습니다. 감시 모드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크린 골프장이라서 이 건물의 화장실은 스크린 골프 전용 건물이라 쓰시면 안 되고 저 뒤쪽에 있는 건물, 자, 여기 뒤에 있는 건물, 예, 여기 있는 건물에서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1층에 있고요. 여기도 있죠. 예. 스크린 골프장이 아닌 상가 본관 1층에 화장실을 이용하라고 하고요. 예, 뭐 폐기물 하면은 CCTV가 돌고 있습니다. 여기 세콤이 이렇게 세콤이 돌고 있으니까, 예. 저쪽에도 있고요. 저쪽에도 있으니까 제발 좀 쓰레기는, 예, 여기다 버리시면 안 돼요. 이쪽에 이제 건물로 들어오시면 남자 화장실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모락모락 한식 뷔페인데 아침에도 6시부터 7시, 그러니까 오후 7시까지, 그리고 토요일 날은 오후 6시부터 3시까지, 공휴일 날도 하고 일요일만 휴무라고 하네요. 예, 브레이크 타임도 없고. 자, 이렇게 앞에 텃밭도 있어요. 그래갖고 야채 같은 것도 사장님이 이렇게 심으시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땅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전번에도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절대 시골이 야채가 싸지 않다. 왜냐면 서울로 다 올린대요. 서울로 다 올리다 보니까 절대 싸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고추 같은데요. 고추? 예, 고추 심으신 것 같고, 이쪽은 이제 쌈채소들. 예. 커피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라면을 이렇게 셀프 코너라고 해가지고 라면을 찍을 수가 있어요. 라면을 씹을 수가 있고, 예. 셀프 코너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셔도 되고, 그리고 반찬 같은 경우도 기본찬들이 있고요. 점심 때 가장 하이라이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생선도 있고요. 네, 요구르트도 있네요, 오늘. 네. 이렇게 반찬. 아침부터 이렇게 땀 흘리시면서 일들 하고 계세요. 오늘 국이 뭔가요? 그냥 우거지?
아욱국이랑.
아, 아욱국이에요? 아, 아욱국. 저는 이제 진주 슈퍼차저인 모다 아울렛으로 가려고 합니다. 갈 수 있는 거리는 1시간 47분이고 도착하면 47% 배터리가 남는다고 합니다. 162km이고요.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모다 아울렛이 보이네요.
자, IC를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돌아서 또 다시 들어가야 되네요. 복잡합니다. 요금소로 나갔다가 일반 국도를 타고 다시 들어오겠죠. 사천 IC입니다. 사천 IC. <laughs> 근데 나가자마자 유턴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복잡합니다. 도로에서 나와서도 한 3.5km, 6분 정도 가야 되고요. 그 사천 IC까지 나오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네요. 예, 이제 뭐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지금 precondition 이제 들어갔습니다. 도착 3분 전에 precondition 눌렀고요. 으짜, 우회전을 해서 우회전을 한번 더 해서 다이소가 나오는데 많이 들어오네요. 예. 바로 또 직각으로 한번 더 꺾어 내파 끼고, 예, 지워주고요. 조용하네요 여기. 네, 이쪽에 테슬라 뭐가 있어요. 있자. 예. Destination charger도 하나 있습니다. 예. 6B가 있습니다. 6B가. 그리고 destination charger도 하나 있고요. 매장으로 입구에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10시 반부터 뭐 이렇게 근무 시간이 이렇게 있어요. 화장실은 요때만 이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여기는 지하 1층이고 지하 2층 가서 볼일을 보라고 합니다. 여기에 있네요. 나오자마자 좌회전 하시면 바로 쭉 오시면 있습니다. 꼼파니아 앞에 있네요. 네, 진짜 화장실은 2층, 3층까지밖에 없네요. 1층은 없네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슈퍼차저 있는 공간이 건물에서 봤을 땐 지하 1층이라고 합니다. 예, 1층부터 매장이고 화장실은 2층부터 3층, 1층엔 없어요. 네, 이렇게 지금 V3입니다. 예, 일반 다른 전기차들도 충전할 수 있는, 예, 또 어답터가 달려있는 장비고요. 게이트가 뭐 있긴 한데 이 가로 그게 막는 게 없어요. 예, 무료인 것 같습니다. 예, 진주는 다 무료. <laughs> 저는 지금 모다 아울렛에서 출발해 가지고 도덕로 쪽 국산 한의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역사가 있는 도시다 보니까 비주얼이 확실히 틀립니다. 가로수도 짬밥이 틀리고요. 예. 아, 저기 보일러 녹슨 것도 운치가 있어 보이네요. <laughs> 좀 구시가지 같네요. 높지가 않아요. 예. 높지가 않습니다. 아유, 마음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laughs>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는 요 70마이가 지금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상 증상이 있다고 그래서 새 걸로 교체해 드리려고 왔고요. 저희 구독자분이시고 진주에서 국산 한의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이거 지금 구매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한 1년 조금 안 되셨죠?
네, 작년 9월에 모델Y RWD 구입했습니다.
네, 네네. 지금 원장님 그 차는 만족스러우세요?
네, 상당히 만족하고 있고 다음에도 또 테슬라 구입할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정말 만족스러우신가 봐요.
실제로 만족스럽습니다.
그 전에 모셨던 차는 어떤 차를 모셨죠?
벤츠 CLS하고 벤츠 E300 그리고 도요타 캠리, 렉서스 ES350 이렇게 몰았습니다.
보통 일하시는 데는 진주지만 또 댁은, 예, 그래서 또 왔다 갔다 하셔서 그런지 그 전에는 기름값이 대략 어느 정도 들어갔죠?
네, 대구에 자택이 있습니다. 한 달에 한 50에서 70만 원 정도 들었는데 지금 한 10에서 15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지금 사시는 이 진주에서도 그렇고 대구에서도 그렇고 충전은 문제 없으시고요?
네, 제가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데 아파트 두 군데 다 충전 시설이 있어서 문제없이 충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 이 차가 흰색 시트잖아요.
네, 맞습니다.
때는 어떻게, 이게 지금 저도 사실은 가장 고민이 많은 게 이제 많이 때 탄다 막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안 했었거든요.
네.
어떠셨어요?
제일 처음에 모델 3 시승했을 때 흰색에 반해가지고 이 색깔로 구입했고 시트 색깔을.
아, 네네네네.
근데 뭐 저는 신경 안 써 막 타고 있는데 뭐 이염이라든지 오염은 거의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새까만 거 묻으면은 물걸레로 닦으면 바로 지워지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70마이만 조금 <laughs> 버벅대네요, 만족. 아, 요거는 직접 따신 건가요?
네, 제가 직접 달았고, 예, <clears throat> 뜨겁죠.
네. 어휴, 많이, 이게 확실히, 이게 그늘을 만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걸 하고 나니까 확실히 차 안이 시원한 것 같고, 그전에는 머리가 좀 뜨거웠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예, 햇볕 계속 내리쬐면은 살짝 띵 받죠.
네.
예.
그리고 이게 찰탁을 안 하고 여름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열고 다니면 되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저녁 때라도 햇볕이 예, 해가 떨어지면은 열어놓고 다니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전동을 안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혹시? 수동으로?
아무래도 테슬라 코리아에서 전장류에 손을 대다 보면 AS 안 된다는 말을 듣고 되도록이면 전장류 손을 안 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뭐.
그래서 이 70i 블랙박스도 구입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
그래서 시가잭 타입으로 하셨던 거죠.
네네.
예. 지금 여기 천장 말고 sunshade, 수동 sunshade 말고 또 뭐 하신 게 있으세요?
네. 그거 말고는 휴대폰 충전한 거 외에는 특별히 한 것 같습니다. 예.
휴대폰 <laughs> 저는 충전하고.
네.
아, 요거 괜찮죠?
아, 요거 하나 달았구나. 예, 예.
이게 정말 좋죠. 자석으로 돼 있는 거죠, 얘가.
네네.
아, 잘 안 떠. 저도 이거 공간 활용도가 높아가지고 이게 너무 좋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폰 같은 거나 안경 올려둘 때 잘 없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이렇게 놔두면.
그리고 거의, 네.
그리고 여태껏 탔던 차들보다도 오디오 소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저도 관계사가 이제 오디오 관련된, 블루투스 오디오 관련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로 할 거냐, 하드웨어적인 걸 투입해가지고 소리를 좋게 할 거냐, 이 두 가지의 이슈가 있는데, 많이 팔면 소프트웨어 튜닝을 해야 되고, 오디오 쪽을.
네.
근데 이제 테슬라가 튜닝을 잘해가지고 최적화를 계속 만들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듣기 좋은 소리긴 한데 아무래도 해상력이나 이런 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약간 빈 깡통 같은 소리가 들리기도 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하드웨어가 뭐 스피커 정말 싼 걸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 그래도 스피커를 바꿀까 말까 고민 간혹 되긴 합니다.
아, 아, 그죠. 그러니까 음악을 좀 민감하게 들으시는 분들은 MP3도 잘 안 듣거든요.
네.
원래 보는 대로 CD 같은 거나 아니면 LP로 듣는 이유가 MP3가 이제 사람이 듣는 대용 말고는 다 없애버려서 이제 데이터량을 많이 줄여서 많은 공간에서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좀 음악에 민감한 분들이나 이제 몸으로 느끼시고 싶은 분들은 CD로 듣는 걸 더 선호하더라고요.
네네. 네.
LP는 좀 떨어지고.
저는 그 정도로 민감한 귀는 아닌데 그래도 밀도가 약간 떨어지는 건 느껴집니다.
네네네. 느껴지세요? 아,
확실히 소프트웨어가 좋으니까 소리는 좋은데 약간 아쉬운 이런 정도입니다.
네.
근데 지금까지 탔던 차량, 네.
아, 조금 담는 그릇이 좀 안 좋다라고 느껴지시는구나.
그런 게 약간 있고, 그 <laughs> 정도는 아니고, 아, 그래요.
네. 아, 네. 귀가 좋으신 것 같아요. 음악적으로. 저는 못 느끼거든요, 잘. <laughs> 저는 음악을 그렇게까지 못 느껴서. 아, 좋구나, 그냥 이렇게. 저는 빵빵 때리면 좋거든요, 그냥 우퍼가.
근데 그 빵빵 때리는데 해상력이나 밀도가 약간 이렇게 옅은 느낌이 있습니다.
네,
예.
그게 그래서 지금 보면 스피커도 좀 어떤 분들은 그냥 아예 시작하면서 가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것만 좀 채워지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 네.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가성비로 타는데 그러다 보면 자꾸 비용이 올라갈까 봐 일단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만족하는 편입니다.
아, 그쵸.
오디오 소리는. 예.
진주에 이제 또 저희 구독자분이 생기셔서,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아, 저도 반갑습니다. 팀장님 만나게 돼서.
아, 예.
<laughs>
맨날 유튜브로만 보다가. <laughs> 아, 그리고 지금 또 원장님께서 이제 도동로죠, 여기가.
네, 도동로.
예, 도동로인데, 이제 국산 한의원을 운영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쪽에 어디 아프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예약하시고 한번 뭐 진료 받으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하신 지가 20년, 22,
22년에서 23년 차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예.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점심도 멀리서 왔다고 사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커피도 사주시고.
아, 제가 마시는 김에. <laughs>
원장님이 이제 또 1시 반에 <laughs> 또 진료 보러 들어가셔야 돼가지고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네. 이상 에코카라이프의 우팀장이었고요. 진주 국산한의원의
원장 김병철이었습니다.
네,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거 새 거를 갖고 왔고요.
네.
아, 얘 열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네, 맞아요.
네, 예.
잠깐만요. 한번 전원을 내렸다가 다시 해볼까요?
그럴까요? 예.
전원을 내렸다가, 네, 소리 안 나죠?
이제 괜찮네요, 이제.
네, 그렇죠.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코라이프 우팀장입니다. 지금 저는 진주의 롯데몰에 있는 슈퍼차저에 와 있습니다. 지금 9기가 있고요. V3인 것 같습니다. 예. V3 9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롯데몰 롯데마트 8층의 끝에 있습니다. 저도 나오겠지 나오겠지 하면서 계속 찾았는데 끝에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못 찾겠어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화장실을 엘리베이터 타고 3층을 갔었습니다. 롯데몰은 9시까지, 그리고 마트는 11시까지, 시네마는 뭐 2시라고 하는데 뭐 상영 시간이 끝나면 안 열어주겠죠. 저쪽에 롯데 시네마 쪽인가 봐요. 저쪽에 조경이 잘 돼 있네요. 이렇게 롯데 공룡 체험 학습장, 예, 사이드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공룡들이 있습니다. 예. 충전하시고 자녀분들이랑 오셨을 때 한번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차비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안 내려가 있는 것 같아서, 예, 주차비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안녕히 가라고만 하네요. 진주는 슈퍼차저 충전소가 모다 아울렛하고 롯데 몰 슈퍼차저조차도, 예, 다 없습니다. 주차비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주차비가 없다라는 거. 저는 이제 신탄진 슈퍼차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탄진 슈퍼차저로 올라가서 충전을 한번 하고 그리고 서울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신탄진 슈퍼차저에 왔는데요. 거리는 그렇게 멀지가 않은데 이 러시아워에 끼면 지금 4시 정도 됐거든요. 예, 엄청나게 막힙니다. 그냥 지금 1.4km인데 5분 걸린다고 다녀 있네요. 저는 지금 신탄진 슈퍼차저에 와 있고요. 여기는 V3 250kW 3기가 있고 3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을 또 가면 여기는 V2하고 V3가 혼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도 또 있죠. 여기는 V2가 있고 이쪽도 V2가 6개, 6기가 있고요. V3가 또 3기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은 여기 뒤에 있고요. 예, 남녀 혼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 7시부터 10시는 무료, 그 이후부터는 돈을 받는다고 하네요. 제주 은희네 해장국, 티라운지, K2, 그리고 파우스쿠치, 드라이브 스루 이렇게 매장이 있습니다. 뭐 점심, 저녁 먹으실 수 있게 은희네 있으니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신탄진 테슬라 슈퍼차저에서 이렇게 옆에 보면 파우스쿠치 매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로 돼 있고요. 이쪽 앞에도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네, 공간도 엄청 이쁘고요. 예쁘게 인테리어를 잘한 것 같습니다. 여기 1층에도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네, 또 2층 올라가면 2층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충전 단자도 있고요. 선생님, 여기 테슬라 이제 충전하시고 드라이브 스루로 오시면 뭐 혜택이 있다고 그러시던데.
뭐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시거나 테슬라 충전을 하시면은 무료 size up, 커피 음료 무료 size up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꼭 커피를 드시지 않더라도 뭐 충전하시다가 그냥 더워서 쉬고 싶거나 하시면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화장실도 사용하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의 쉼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까 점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여기가 원래 무료였다가 유료로 바뀌었었거든요, 주차료가.
네네.
근데 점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가 무료로 다시 된 게 점장님 입점하면서 그렇게.
뭐 꼭 저 때문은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건의를 했을 뿐이고 그걸 잘 받아들여 주셔서, 예, 무료로, 그러니까 영업시간만이라도 무료로, 예, 개방해 놓자라고 해주신 거죠, 사실.
네. 네. 아, 네. 아마 저희 그 테슬라 타시는 분도 그렇고 구독자분들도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바빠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도 너무 이뻐요. 1층 자리입니다. 1층 자리. 여기가 예, 인테리어를 많이 신경을 쓰긴 할 텐데 인테리어도 상당히 이쁩니다. 인테리어도 밤에 보면 더 이쁠 것 같은데요. 아산 현충사 IC로 해서 나왔습니다. 이제 평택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200m 이후 우회전입니다.
지금 구간 단속 기간인데요. 제한 속도가 90km고 제가 평균 속도가 86, 그리고 남은 거리가 7.5km 남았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최대는 100 잡아놨는데요. 그냥 실질적으로는 87밖에 못 가기 때문에 그냥 신경 앞차 따라서 졸졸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봉담 동탄 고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까 8시 12분에 도착 예정이었는데 지금 8시 24분, 10분 늘어났네요. 12분? 네. 서해안 고속도로로 해서 성산대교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8시 24분 도착 예정이 이제 8시 53분, 9시 막 이렇게 넘어가고 있네요. 차 너무 많이 막힙니다. 네, 드디어 신호가 좀 풀려가지고요. 네, 체증이 좀 풀렸습니다. 교통체증이. 그래서 지금 50에서 60km 사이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도착은 그래도 57분 이후입니다. 네. 차가 지금 10 이하로 지금 달리는 것 같고요. 제가 아침 5시쯤에 저희 사무실 출발해서 완주 슈퍼차저, 그 다음에 진주
모다 아울렛 슈퍼차저.
그리고 국산 한의원 가서 점심 먹고, 그거 체크해드리고, 진주 롯데몰에 있는 슈퍼차저 가서 또 이제 충전 좀 하면서 촬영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탄진이 주차료가 이제 무료였다가 유료로 갔다가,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왔을 거예요. 교통 요충지인데 거기를 많이 걸으셨을 거예요, 아마. 주차. 근데 파스쿠찌 드라이브 스루가 들어오면서 뭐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인가요? 예, 영업하는 시간 동안을 그냥 무료 주차로 변경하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많이 오셨던 분들도 다시 이제 돌아오실 것 같고요. 파스쿠찌 같은 경우에 드라이브 스루로 테슬라 충전하시고 이렇게 커피 종류를 하시면 size up을 해가지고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충전했다고 그러시고, size up 좀 부탁한다고 하면 그냥 무상으로 size up만 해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가셔서, 거기도 이쁘게 잘 해놨어요. 예, 이쁘게 너무 잘 해놔가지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이제 슈퍼차저 옆에 있는 화장실은 좀 관리가 그렇게 썩 잘 돼 있진 않거든요. 근데 하우스가치 같은 경우에는 1층에도 화장실이 있고 2층에도 화장실이 남녀 독립적으로 있습니다. 근데 신탄진 그 슈퍼차저 옆에 있는 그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남녀 구분 없는 그런 상태라서 조금 껄끄러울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굳이 차 안 드시더라도 오셔가지고 쉬셔도 되고, 더우실 때 충전 거기 차에 있지 마시고, 그래서 오셔서 그냥 문화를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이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참 좋은 분도 많이 만났고, 예, 그 국산 한의원의 김병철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예, 통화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통화를 많이 했었는데 참 좋으신 분 같아요. 예, 또 흔쾌히 또 출연해 주시고, 본인이 느끼셨던 거, 기존에 이제 차 타시면서 돈 들어갔던 부분에 대비했을 때도 4분의 1 이하로 기름값 대신한 전기 충전비가 들어간다고 하시니까요. 충분히 만족하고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한번 찾아뵙고 또 이런저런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상 에코카라이프의 우팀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잠시 후 매송 휴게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저희 영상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